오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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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
봤어? 오, 버디!
이야.
기다리세요. 차 본부장님, 갑니다.
<laughs> 이야.
끝났어, 이제. 오, 뭐, 막 들어가.
유쾌함을 담은 생활레저 채널.
서울라이프티비.
자, 여기 있어요.
어, 이게 뭐야?
네.
루키 루키네?
네. 이거를 하면 필드에서 한 열두 개에서 열 개 정도 퍼팅 수를, 숫자를 줄일 수가 있습니다.
오, 그래요? 새 거네.
음, 언박싱 하세요.
헉, 어머. 어, 이거, 이게 저건가 보다.
음, 음, 이게 포인트가 두 개가 있잖아요.
레이저.
여기서 레이저가 나가요. 서울라이프티비, 그러니까 그동안에 골프 영상이 좀 너무 안 나와서 이번에 좀 과감하게 투자를 했습니다.
어, 어, 중요하지, 퍼팅.
네.
퍼팅은 뭐다? 돈이다.
퍼팅은 돈이다. 자, 루키 루키 그 쭉 보시면 여기 버튼이 있어요.
알지.
여기 여기.
어디?
음, 음, 음.
어머.
그래서 한번 해보세요.
나가?
어, 뒤에 꼬다리는, 꼬다리 뭐야?
어!
이거는 여기 그 아답터로 충전하면 됩니다.
어머.
자, 한번 빛 잠깐 레이저, 레이저 광 해주세요.
어머, 잘 봐. 레이저? 빰빠밤. 어!
오. <laughs>
어머.
자, 보여요?
어.
어, 자, 네.
어머. 자. 하고.
에.
그 다음에, 싸.
싸. 자, 레이저가 하나가 보이죠? 그러면 공, 공 사이로 자, 어, 그렇지, 그렇지.
네. 어, 지금 맞았어.
어, 그렇지.
여기로 하면 되는 거야? 오.
해보세요.
합니다. 지금 레이저 발사.
예, 레이저 쏴주세요. 레이저 발사, 발사해서 공이, 라인이 두 개가 보이면 이게 정확하게 가운데 있는데 지금 가운데 안 있잖아.
어. 들어, 맞다.
하나만 보이잖아. 예?
어, 그렇네.
더, 더, 그렇지, 그렇지. 그, 그래.
어, 지금이네.
그래. 그렇게 하는 거야.
오, 한,
흔들리잖아. 어.
아, 어, 손에 쫙 붙네.
자, 손을 샥 붙어요.
응, 그래, 그래.
자, 레이저.
맞나요?
네, 해보세요. 쏠 때 흔들리면 안 돼. 그렇.
오! 들어왔어!
<laughs> 야.
버디! 오, 어, 좋네.
자, 그래서 이 정도면 백십 정도 치시는 분은 열두 개 정도 내릴 수가 있고, 백돌이는 한 열 개.
네. 그래요?
그 싱글 치시는 분들은 사실은 뭐 기본이 돼 있기 때문에 한 두세 개 정도 떨어뜨릴 수 있다.
싱글은 뭐, 네. 좋, 좋습니다. 근데 이거 써도 되, 되나요? 이거 불법 아니에요?
아, 그 스텔스, 사람들이 딴 데 볼 때 살짝 쏜 다음에 <laughs>
아니, 대회에서 써도 되는 거예요? K, 피지에이?
아, 그, 아, 그거는 제가 한번 그 문의를 해볼게요.
엘피지에이?
음.
이거 걸, 걸릴 것 같은데요?
어, <laughs>
어, 대회 나가야 되는데?
아, 요즘 그 기술이 발전했는데 본인이 평소에 그 바깥쪽에다가 계속 놓고 때렸다는 거야.
삐뚤어져 있는 거? 지금 맞네.
음.
맞지? 약간 오르막 같은데?
음. 자, 흔들렸어.
흔들렸어?
음. 자, 쏘세요.
오.
쏠 때도 누르고 있어봐. 그러면 빛이 하나가 라인이 없어진다는 거, 흔들린다는 거야, 이게.
네. 그래요? 어, 지금 맞죠?
그쵸? 예. 에이, 또 흔들리네.
어, 약간 내가 삐뚤어져 있네.
그래. 평소의 모습 볼 수 있다니까.
좋네요.
음.
우리 제 아시죠? 제 요즘 골프 회장으로서 우리 어, 대회할 때 이런 거 경품으로 하면 되겠네. 이거 얼마예요?
<laughs> 약 사십만 원.
사십?
예.
스카티 카메론이 얼마지?
그거 한 칠십, 팔십 할걸?
그래?
음.
어, 지금 스카티 카메론 사려고 했는데 이거 사야 되나?
밤에 보면 더 좋습니다.
어, 그렇겠네. 야간. 오, 야간.
근-,
아, 김국진 선생님이 지나가게 치라 그랬는데. 네.
근데 바닥이 보이지는 않는데 끝까지는 가. 레이저가 얼마나 나갔는지 한번 보겠습니다. 레이저. 자, 버튼 눌러볼게요. 야, 저기 봐봐.
어디까지 가?
이게 한 백 미터 정도 됐단 말이야. 그치? 어? 그래서
자, 갑니다.
네.
버디 찬스.
아, 벽에 일자로 맞으면 되겠네, 대충. 땅이 평평하면. 자, 이번엔 넣을 수 있어요?
아, 오, 생각났어.
뭐?
장점이 또 있네. 어, 들고 있어.
어.
뭐 돈이 수백만 원 왔다 갔다 해.
<laughs> 돈 수백만 원.
어떡해. 상대방 눈에 쏘는 거야. 이거, 이거 어때?
<laughs> 야, 이거 똥매너, 씨.
어?
그 레이저 쏘면, 레이저.
뭐, 이러,
아, 이 사람 진짜 골프계 길이 길이 빛나는 똥매너.
어?
응?
그거 어때?
야,
좋네. 안 될 때.
안 돼, 안 돼. 아, 눈, 눈 안 좋아.
네? 어, 좋은데?
아, 이 사람 매너부터 지켜야겠네. <laughs> 어디서, 어디서 이상하게 배워가지고, 이 사람이.
아니면 상대방 할 때 막 교란.
응. 그치, 구찌.
어, 뭐, 그 바닥에 두고 뭐 이렇게 하면 되는 거 아니야?
어. 어, 그렇지. 음, 그렇지. 그거야, 바로.
어, 그건데? 어, 어, 이렇게 하면.
<laughs> 어떻게 한다고?
좋네. 상대방 할 때 뭐, 어, 뭐, 어, 뭐, 어, 어, 뭐 허리야.
어. 오이씨, 모른 척하고?
어, 이렇게 안 되지 오늘?
자, 당신은 골프계 영원한 추방.
어. 어. 가자고. Let's go!